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장중 특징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세종공업 오늘 1,900원, 1920원 플러스 21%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 991만 주, 전일 대비해서 283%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일단은 세종공업 하면은 수소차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소 에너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죠. 대표적인 게 최근에 효성중공업이라든지 효성첨단소재, 그리고 유니크, 그리고 미코, 기타 또 일지머티리얼즈, 굉장히 많은 그런 오늘 급등을 했던 JNK 히터라든지 이런 이제 수소 에너지 혹은 수소차 관련주들이 재차 최근에 급등을 다시 혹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 세종공업 차트를 잠깐 보시면 7월 초 중순 그리고 8월 중순쯤에 한 차례씩 급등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뭐가 있었냐면 뉴 그린 에너지, 한국형 그린 뉴딜 정책 기대감들이 있다 보니까 그때 급등을 했었고요. 잠시 모멘텀이 소멸되다 보니까 조금 눌림목 구간들 혹은 조정 기간들을 좀 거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다시 한국형 뉴딜 정책에서 그린에너지 관련주들이 좀 부각을 받는 이유는 정부 출자 혹은 또 민자해서 총 100조 이상의 투자금, 재원이 확보가 되면서 투자를 늘리겠다는 정부의 강한 의지 때문에 최근에 보면 풍력이 먼저 급등을 했고, 그 다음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라든지 그 다음 수소 관련주 혹은 수소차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특히 그린 에너지 관련해서는 선순환, 순환매가 전체적으로 큰 섹터에서 보면 그린 에너지, 또 낮은 작은 단계의 섹터로 보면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수소로 나뉘면서 번갈아 가면서 이쪽 테마들이 순환매가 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소들이 1차적으로 급등을 하고 눌렸다가 다시 이제 2차 급등 그런 국면으로 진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수소들 보면은 풍력도 마찬가지고 태양광도 마찬가지지만 그 섹터 내에서 그동안 못 갔던 종목들이 오히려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즉 종목별로 해서 순환매가 또 돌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종공업도 지금 보면 사실 21% 정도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올랐다고 볼 수도 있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아직 그렇게 크게 반등을 했다라고 보긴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막 반등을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봉을 봤을 때도 전고점을 일단 돌파를 하면서 조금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월봉을 보시겠습니다. 월봉을 봤을 때도 네, 이제 박스권, 하단 박스권을 돌파하고 이제 상단 박스권으로 진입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